안녕하세요. 피스홀릭입니다. 오늘은 이벤트를 해보기 위해 영상을 올립니다. 앞으로 그리게 될 그림들을 구독자님들에게 선물로 드릴까 합니다. 직장인이라 많이는 못 그리고요. 일주일이나 2주일에 한 개 정도? 상황이 좋아지면 더 좋은 이벤트로 보답하겠습니다. 일단 댓글 미션이 있는데요. 영상 중간에 단어 하나가 생뚱맞게 나올 거예요. 그림을 원하신다면 그 단어를 댓글창에 가로를 포함해서 적어주세요. 적어주신 분들 중 한 분을 추첨하여 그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여 종료는 다음 이벤트 영상을 올리는 시점으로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그림 영상을 보시도록 할게요.
단어를 찾으셨나요? 이번 그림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전 세 번째 이벤트 추첨 영상은 따로 만들지 않겠습니다. 참여자가 한 분인데 저의 친누나네요. 그래서 생각해보건대 영상 조회수 추이를 보니까 제 그림이 좋아서 본다기보다 아크릴화를 배우기 위해 구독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인 것 같더라고요. 저는 갖고 싶은 그림은 내가 그리고 말지 남의 그림은 갖고 싶지 않은 심리가 있거든요. 구독자님들도 비슷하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. 저조한 참여율을 보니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벤트는 일단 5회까지만 하고 나중을 기약할까 합니다. 제 그림을 올리는 것보다 아크릴화를 그리는 방법에 중점을 둬볼까 해요. 따라 그려보실 수 있게 차분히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